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엄마, 안 나와.
눈 감아.
안 담아, 안 담아.
안 감아, 안 감아. 엄마한테 안녕해줘.
엄마 아니야. 아, 진짜.
아, 양치하면서 뽀뽀하고 싶나?
진짜. 싸워. 아빠 못 먹는 거 아니야? 진짜 아빠 뽀뽀하지 마. 아빠 진짜 뽀뽀하지 마.
할 거야.
하지 마. 아빠. 엄마.
어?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대신 라테.
응.
라테 잡으라도. 계단을
뽀뽀, 뽀뽀해주면 올려줘야지.
알겠어.
거래를 해야지. 진하게, 약간.
아, 했다고.
아니, 진하게, 그냥 진하게.
아니, 했던 같았어.
자, 진하게, 진하게. 음.
음.
음, 와, 와.
아, 뭐야? 아빠 다시 해.
그럼 또 진하게 기름 떨어져, 진하게. 음.
아빠 진짜 뽀뽀 안 해, 뽀뽀 안 해.
어, 딸, 엄마 카메라.
봐봐, 점프 그라니까 아니라니까.
엄마 카메라.
아빠, 진짜.
이렇게 이렇게 어설프게 하지 말고
뭔데? 뭔데?
이렇게
그거 뭐야?
이렇게 높이 이렇게.
진짜 뭐야, 그거? 이렇게 뜨는 나도?
다 빠진다, 다 빠져.
아빠, 아빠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 알아?
응? 숨바꼭질.
아니, 진짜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숨바꼭질.
아니, 진짜.
얼굴만 들어가면 되나?
엄마 손, 엄마 손바닥질 하자. 아, 아빠 손바닥질 하자.
음.
손바닥질. 대신에 가위바위보 한다.
숨바꼭질. 어? 숨바꼭질.
아니, 진짜. 아빠 그렇지.
숨바꼭질.
아, 그거 아니라고.
<laughs> 숨바꼭질.
아빠 그거 아니라. 아빠 그거 아니라고.
아니야?
응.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앉아봐. 그럼 숨바꼭질. <laughs> 아, 야, 니 빵 끼면 어떡해, 니.
아빠 다시! 아빠!
다시.
아빠 내가 숨어야 돼.
어.
아, 대신에 아빠도 엄마도 숨어야 돼.
응.
음.
어디서 못 건데?
내가 숨어야 한다, 엄마.
응.
뻑뻑 숨어라, 머리 사라 보인다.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
뻑뻑 숨어라, 머리 사라 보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안 숨었다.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
안 믿잖아. 아니잖아.
들어줄게.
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아니 숨 막힐 것 같은데?
다 찾는다.
아빠는 산타.
찾았다. 엄마 찾았어. 엄마 찾았어. 아, 찾았다. 아빠 찾았다고.
아빠. 아빠는 산타야.
아이, 뭐야?
야, 나는 안 빠지는데 나와봐, 마지막. 도와줘.
살 빼.
알겠어, 엄마. 엄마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 엄마 내가 도와줄게. 진짜. 진짜 아빠 뽀뽀 안 해. 아빠 하지 마.
아, 손이랑 아이가.
도와준다고 그러니까.
아빠 진짜 아빠 들어도 내가 들어줄게.
아, 좀, 아, 좀 들어줘.
엄마 내가 도와줄게.
아, 좀 들어줘.
아빠 들어줘. 아빠 진짜 아빠 뭐 하는 거야?
아빠 들어줄게.
아니, 이거 이렇게 해봐.
자.
아, 궁뎅이 말고.
으, 진짜.
자.
아빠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좀 빼봐봐.
자.
아니 아빠 전에 뭐 하는 거야?
아, 좀 잡아 빼봐봐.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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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 저기 양쪽으로 잡아당기면.
아니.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빠 내가 할게.
아,
방, 방구뿡.
아.
더러워.
네. 엄마, 엄마 숨바꼭질 할래?
그래. 아, 숨바꼭질 아니야, 안 할래. 너무 힘들었어.
대신에 대신
아, 살 좀 빼야겠네.
아빠.